지난 8월 21일 용산 아이맥스에서 특별한 이벤트가 진행돼 많은 팬들과 언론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가수 임영웅이 라이브 영화 나는 스타디움 히어로 언론 시사회를 열었다. 이번 출시는 팬들뿐만 아니라 취재진, 언론의 주목을 끌었다. 행사는 오후 4시 30분부터 흥미진진하고 활기찬 분위기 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일찍부터 많은 팬들이 참석해 영화관의 축제의 공간을 만들어냈다. 관람 준비도 잘 해주셨을 뿐만 아니라 기다리는 동안에도 존경과 질서를 보여주셨습니다. 팬들의 뜨거운 열정과 세심한 준비가 정말 특별한 분위기를 만들어냈다. 오후 6시 20분에는 임영웅이 정식으로 등장해 그 어느 때보다 분위기를 뜨겁게 달궜다. 블랙 의상을 입고 환한 미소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임영웅은 팬들을 향해 손 흔들기는 물론 손키스와 훈훈한 미소를 보내 모두를 고마움하게 만들었다. 이번 행사는 공연뿐만 아니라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녹화, 생중계됐다. 이번 출시는 팬들에 대한 그의 관심과 투자를 분명히 보여주었고, 이를 통해 관련된 모든 사람들에게 기억에 남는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영화 나는 스타디움 히어로는 실황 공연은 물론 임영웅의 대규모 콘서트 준비 과정과 의미 있는 순간들을 담아낸 특별한 시네마 작품이다. 8월 28일 개봉 예정인 영화는 관객들에게 다양한 감동과 색다른 경험을 선사할 예정이다. 팬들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영화표가 10만 관객 돌파라는 대기록을 달성하며 임영웅에 대한 대중의 뜨거운 사랑과 기대를 실감케 했다. 이러한 성공은 음악 산업에서의 그의 위치를 확증할 뿐만 아니라 팬들의 무조건적인 헌신과 지지를 보여줍니다. 이번 행사는 영화 개봉일 뿐만 아니라 임영웅의 인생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가 되는 행사로 임영웅이 대중에게 받는 영향력과 사랑을 확인시켜준다. 분명 나는 스타디움 히어로는 팬들의 뜨거운 호응과 사랑을 받으며 볼만한 영화이자 팬들의 마음속에 기억될 영화가 될 것이다.